금연 24시간 뒤 당신의 폐에서는 청소부가 출근합니다. 아이고 우리 보물들, 오늘도 습관적으로 주머니 뒤져가 불 찾고 계십니까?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. 지금 그 담배 한 대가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담배가 되어야 하는 이유, 그리고 끊자마자 우리 몸에서 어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개발자 마인드로 데이터 쫙 뽑아왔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그 담뱃갑 바로 쓰레기통으로 들어갈 겁니다. 자, 들어가입시다. 지금부터 금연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1단계 금연 직후 20분에서 12시간의 기적. 여러분, 금연은 1년 뒤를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. 당장 20분만 참아보세요. 여러분 심장이 아이구 고맙다 하면서 박동수랑 혈압을 쓱 내립니다. 담배 피울 때 미친 듯이 뛰던 심장이 비로소 휴식을 취하는 거죠. 그리고 딱 12시간만 자고 일어나 보이소. 혈액 속에 꽉 차있던 그 칙칙한 일산화탄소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. 산소가 뇌까지 팍팍 전달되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 무거웠던 게 훨씬 덜해질 겁니다. 이거는 과학입니다. 과학. 2단계 24시간의 반전, 폐 속의 대청소 시작. 자, 딱 하루가 지났다. 이때부터 진짜 재밌는 일이 생깁니다. 우리 폐가 갑자기 야, 이제 청소 좀 하자 하면서 팔을 걷어붙입니다. 그동안 쌓였던 시커먼 점액들, 흡연 잔해들을 밖으로 밀어내기 시작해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, 갑자기 가래가 더 나오고 기침이 날 수 있어요. 이거 보고 아이고 담배 끊으니까 몸이 더 안 좋아지네 하고 다시 피우는 분들 있죠? 그게 바로 하수입니다. 이건 몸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폐 속에 있는 섬모라는 빗자루들이 드디어 일을 시작해서 쓰레기를 밖으로 버리는 과정인 거예요. 축하받아야 할 일입니다. 3단계 한 달에서 석 달 회춘의 구간, 한 달만 참아보세요. 거울 보는 재미가 생길 겁니다. 담배가 우리 몸의 콜라겐을 마구마구 파괴했잖아요. 금연 한 달이면 피부 탄력이 살아납니다. 부산파파님, 요즘 얼굴 좋아졌네요. 소리 듣는 시점이 딱 이때입니다. 석 달이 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. 계단 올라갈 때 숨이 덜 차요. 폐 기능이 본격적으로 회복되거든요. 이때 운동까지 곁들인다. 여러분은 그냥 5년 젊어지는 기차 타시는 겁니다. 4단계 1년에서 15년 생명 연장의 꿈. 자, 이제 장기전 가봅시다. 1년만 끊으면요, 심혈관 질환 위험이 흡연자보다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. 10년이면 폐암 사망률이 반토막 나고요. 15년 뒤에는 여러분 몸은 담배를 아예 안 피웠던 사람처럼 깨끗해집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투자입니까? 돈 벌고 건강 벌고 일석이조 아닙니까? 실전 팁 금단 증상 5분의 법칙. 아는데 힘들다고요? 알요. 저도 압니다. 근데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흡연 욕구는 길어봐야 5분입니다. 딱 5분만 지나면 그 간절함이 슥 사라져요. 그때 뭐 하느냐? 물 한 잔 시원하게 마시세요. 아니면 심호흡 크게 3번 하거나 가볍게 동네 한 바퀴 도는 겁니다. 혼자 하기 힘들면 나라에서 운영하는 금연 캠프 가세요. 세금 우리가 다 내는데 왜 안 씁니까? 패치도 붙이고 껌도 씹으면서 전략적으로 싸워야 이깁니다. 무식하게 참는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. 부산파파의 응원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변화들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. 지금 바로 주머니에 있는 담배 딱 부러뜨려 보세요. 내일부터 여러분의 폐는 청소를 시작할 겁니다. 할 수 있습니까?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누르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1일이라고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